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은희이고요. 저는 향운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재밌는 걸 할 거예요. <laughs> 타다.
음, 뭘까요?
<laughs> 저희가 뭐 향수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향수를 굉장히 좋아해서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 니치 향수 네 가지를 가져왔어요.
<laughs> 니치 향수.
그래서 한번 소개도 해드리고, 근데 소개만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저희가 나름 어, 향수 이미지에 맞게 코디를 해봤는데 그것도 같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니치 향수라고 해서 어, 뭔가 생소하거나 그러시진 않을 것 같은 게 저희가 다 이 브랜드의 약간 대표적인 향수?
음, 가지고 있어요.
뭔가 예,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쓰는 그런 향수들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생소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처음으로 저희가 어, 소개해드릴 저희가 코디한 향수는 바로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 향수예요. 이게 진짜 조말론의 정말 대표적인 그런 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네, 저는 이거를 딱 향수를 어, 생각을 했을 때 일단 이름에 블랙이 들어가니까 정말 어, 옷이 좀 이렇게 블랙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블랙 상의를 입었고요. 이 향을 맡아보면은 되게 저는 뭔가 여성스럽고 좀 달달한 그런 어, 향인 것 같아서 되게 좀 로맨틱하게 등에 이렇게 리본도 있고 뭐 좀 상큼한 캉캉 스커트랑 이렇게 코디를 해줘봤어요. 그래서 신발도 이렇게 리본 있는 좀 그런 로맨틱한 무드 이렇게 해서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이게 블랙베리가 들어가서 달콤하기도 한데 cedarwood는 우드 계열 중에서도 굉장히 우디함이 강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vetiver는 제가 그 공부했을 때 베티버 추출물을 직접 맡아봤는데 굉장히 한약재 같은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좀 강한 우디함이어서 그런 달콤함과 우디함이 들어가서 뭔가 중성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서 이거를 약간 여성스럽다기보다는 중성적인 거에 맞춰서 저도 근데 블랙으로 입었거든요. 저랑 굉장히 다르네요. 저는 그냥 여성스러움의 끝판왕을 연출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laughs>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으로 저희가 고른 향수는 네, 딥디크의 필로시코스라는 향수인데요. 네, 이 향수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 무화과를 안 좋아하면 이 향수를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top note에도 무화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미들 노트에도 무화과 나무, 무화과 어, 잎 이렇게 들어가서 굉장히 무화과를 그냥 온몸에다 거의 뿌리는 <laughs> 수준의 그런 향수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 필로시코스를 생각을 했을 때 뭔가 약간 어, 초록 색깔인 무언가를 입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집에 거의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어, 초록 색깔 원피스를 입어줘서 약간 무화과의 느낌도 <laughs> 살리면서 조금 feminine하기도 한 그런 느낌을 한번 저는 네, styling을 그렇게 해봤습니다.
음, 진짜 약간 이거가 무화과 그 자체의 향이라는 것은 아무도 약간 부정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좀 약간 재밌게 해석을 해봤는데 그냥 문자 그 자체로 봤을 때 무화과는 꽃이 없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일부러 그래서 약간 플로럴 패턴 이런 거를 완전히 그냥 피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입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 병 자체도 디자인을 보면은 정말 black and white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 top에 그리고 까만색 치마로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주어봤습니다. 네, 이것도 저희가 좀 약간 되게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어떤 게 더 어울릴 것 같은지 <laughs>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적어주세요.
음. 음.
다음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향수는 바로 바이레도의 라튤립 향입니다. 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라튤립이 되게 어, 정말 대중적인 좀 한국 사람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은 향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근데 정말 딱 향을 맡아보면은 정말 플로럴 플로럴하고 뭔가 싫어할 수 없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플로럴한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치마를 입어줬습니다. 어, 물론 여성스럽고 이런 느낌이 나는데 근데 플로럴해서 꼭 약간 꽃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은 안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 향수를 딱 처음 맡았을 때 뭔가 그런 하얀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 그런 신부의 모습이 약간 떠올라가지고 저희 집에 있는 어, 하, 화이트 미니 원피스를 입어줬습니다.
음. 음.
이제 긴 거를 찾고 싶었는데 긴 게 없어서 좀 많이 짧기는 해요.
음.
근데 굉장히 여성스럽고 약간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라튤립의 여성스러운 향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입어줬습니다.
음. 네.
마지막 향수는 제 피 같은 돈 주고 산 저, 예, 가장 고가의 <laughs> 향수인데요.
<laughs> 가장 고가의. <laughs>
어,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전 처음에 되게 생소했던 브랜드거든요. 르라보라는 브랜드인데 네, 아실 것 같기는 해요.
알 사람들 다 알, 알죠, 이미.
이게 뉴욕에 굉장히 유명한 네, 니치 향수 브랜드인데 저는 그 중에 떼누아 이십구 향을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게 처음에 뿌리자마자 굉장히 우디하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쌉싸름한 느낌이 나는데 그게, 어, tobacco랑 hay, hay는 건초인데 예, 그런 게 베이스 노트에 들어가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약간 좀 약간 묵직하고 쌉싸름하고 그런 향이 들어가서 그런, 어, 여성스럽거나 러블리한 향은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저는 너무 이게 잔향도 그렇고 너무 매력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인데 그래서 저는 이러한, 어, 뭐랄까 조금 시크한 그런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브라운색 그 탑샵에서 샀었던 어, 옷 있거든요.
음.
그거를 위에 입어줬고 밑에는 좀 깔끔하게, 어, 검정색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진짜 이 향수를 동생이 집에 사들고 왔을 때 딱 냄새를 맡았는데 막, 어! 센 언니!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뭔가 막 재료에 뭐 tobacco도 들어간다 <laughs> 그러고 아무튼 진짜 약간 좀 저는 퇴폐 약간 그런 느낌도 연상되고 그래서 저 진짜 최대한 좀 정말 all black의 그런 시크하고 좀 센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좀 화장도 진하게 해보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이미지랑은 조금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재미로 뭔가 또 그런 가끔 좀 확 이미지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뿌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저는 사실 르라보에서 어나더라는 향을 제일 좋아해요. 진짜.
어나더는 좀 더 뭔가 여성스럽고 약간 살냄새? 뭔, 뭔 느낌인지 알죠?
음, 진짜 그래서 정말 돈이 많으면 나중에 하나 사고 싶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약간 그런 냄새가 나죠. 음.
아무튼 이 향수 얘기하는데 어나더 얘기가 나왔네요.
아, 저희가 약간 본의 아니게 이런 니치 향수? 좀 비싼 <laughs> 향수들을 골랐는데 근데 저희가 이런 향수가 절대 많은 게 아니고 네, 그렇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laughs> 비싸. 이게 다예요. <laughs> 왜냐면 이게 옷이 되게 이런 걸 하면 좀 비싼 걸 입어야 할 것 같고 근데 저희가 비싼 옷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진 옷들로 최대한 좀 이것들과 어울리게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 어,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저희는 그럼 이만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